어서오세요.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월 십팔일 화요일이고요. 삼백사십 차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이쁜 아이들은 누구냐? 더 나은에서 온 꽃투성이 화분입니다. 꽃이 이렇게나 많이 달렸어요. 아주 예쁘지요? 이렇게 와, 핑크와 흰색이 어우러져서 또 이것도 예쁘고, 키는 오른쪽 얘가 조금 큰 것 같은데 사이즈 보겠습니다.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옆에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영 점 오 정도 차이 보입니다. 지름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은 십삼. 여기도요. 여기는 네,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내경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왼쪽 아이가 전체적으로 조금씩 작네요. 이런 느낌, 개당 삼만 원짜리 화분입니다. 안쪽도 굉장히 깊고요. 여기 높, 높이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늘어지는 애도 괜찮고요. 창 하나 심어도 예쁘겠어요. 육만 원 세트입니다. 자, 여기는 또 키가 살짝 낮은 듯 하면서 옆이 큰 아이. 일 번 아이가 워낙 사이즈가 좋았군요. 여기는 지름이 십오, 내경 보시면 십삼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키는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주황꽃, 빨간꽃 예뻐요. 주황꽃은 여기 이렇게 풀잇기 있게 이렇게 어, 저희가 꽃다발 받아서 화병에 바로 꽂은 듯한 이런 느낌. 굽이 이 센티미터, 거의 삼 센티미터 됩니다. 이런 높이. 튼튼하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육만 원 세트예요. 하다 보니까 또 육만 원 행진이 되고 있네요. 아라토기, 요거 사이즈 완전 좋은 아이, 인기 많죠. 요것만 또 주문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세상에 삼만 원짜리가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키가 십오 센티미터가 넘고요. 바깥 지름 보시면 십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아주 사이즈 좋지요. 근데 사이즈만 좋은 게 아니라 이런 느낌, 약간 고대 유물 같기도 하고요. 아주 멋집니다. 굽 높이도 제법 있고요. 여기 굽 깎고 살짝 트임이 지나갔어요. 하지만 지장 없습니다. 더 깨지지도 않고요. 요 예쁜 아이들도 둘 육만 원 세트입니다. 이 아이도 아라톡인데요. 깜짝 놀랐습니다. 사이즈 이렇게 좋고요. 신상이죠. 오늘 처음 보여드리는 아이. 본론을 얘기 안 하고 뱅뱅 돌립니다. 사이즈 이렇게 좋고요. 일단 보겠습니다. <laughs> 키 십오 센티미터, 지름 보시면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네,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다 나옵니다. 십팔 점 오. 그런데 이 아이가요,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이렇게 큰데 이만 원. 와, 완전 예술이죠.
창 하나 딱 심으셔도 되고요. 수형 있는 아이들 늘어뜨리게 심어도 되고요. 모두 마셔도 됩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으니까. 제가 지름에 홀딱 반해갖고 십팔 점 오에 반해서 키는 쟀나요? 십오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십오에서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이만 원 세 개, 육만 원 세트입니다. 예쁜 설화분이 왔습니다. 이 아이 만 원짜리죠. 만 원짜리 여섯 개, 육만 원 세트입니다. 키 차이 살짝살짝 있습니다. 제일 작아 보이는 아이가 팔 센티미터 정도, 옆에 커 보이는 아이가 팔 점 오 정도. 그리고 지름도요, 약간씩 차이 납니다. 여기 구 센티미터, 또 작아 보이는 아이는 어, 팔 점 칠 정도니까 뭐 얼마 차이 안 나네요. 구가 넘는 아이도 있고 살짝 살짝 느낌이 다르고요. 요번에 요 신상은요, 다리가 달라요. 기존 아이랑 다리가 다르죠. 기존 아이 보여드릴까요? 기존에는 이렇게 굽 깎기, 물레 돌려서 굽을 이렇게 깎았고요. 요번에는 귀여운 다리를 달아주셨는데 역시나 이 다리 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laughs> 요거는 한정 판매예요. 몇 개 없습니다. 찾아보기 어려운 디자인이 될 거예요. 저희가 다 들고 왔는데 또 모르겠어요. 먼저 가져가신 분이 계신지. 요 아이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 그럼 뭐 하겠습니까? 다 이쁜데 육만 원 세트입니다. 예은분 신상이 왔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예쁜데요. 아, 이거 제가 선물 하나 받았었는데 지금 식재할 시간이 없어서 식재를 못했어요. 여기 투각한 거 보세요. 꽃 모양으로 꽃 두 송이가 보이죠? 너무 멋있습니다. 실물 보시면 더 반하실 거예요. 요만큼이 키예요. 이만큼이 굽이고 여기가 화분입니다. 그러면 화분 높이만 이런 느낌으로 재면요, 칠 센티미터 넘게 나오겠지요. 바깥지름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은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빨간색도 똑같은 타입. 꽃 느낌은 약간씩 차이 날 수 있지만, 아, 이렇게 멋있게, 이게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거든요. 선 하나 딱 놓치면 깨지는데 이렇게 멋지게 나와서 가격도 착합니다. 개당 삼만 육천 원. 새 아이 묶었더니 십만 팔천 원 세트입니다. 아, 너무 멋있죠. 감상의 시간을 드려야 합니다. 키 제가 쟀나요? 키는 십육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요렇게 요 세 개 한 세트 하시면 요 아이 두 개 드리겠습니다. 아시죠? 내경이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키는 구 센티미터입니다. 네, 여기도 같은 사이즈 삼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키 보시면 십육 점 오, 십육 점 오 정도 나오죠. 바깥지름은 십칠 정도 나오고요. 내경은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뭐가 달라졌게요? <laughs> 이 아이들은 좀 심플하게 파져 있어요. 여기는 요런 느낌, 느낌표죠. 느낌표로 요렇게 세 개, 세 개 파져 있고요. 또 여기는 요런 느낌. 대신 여기 다리가 또 이뻐요. 구름처럼 요렇게 이렇게 놔볼까요? 그리고 핑크색은 삼각형으로 요렇게 파져 있어요.
느낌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세트도 십만 팔천 원. 선물은 똑같은 아이 가겠습니다. 요 아이들 둘 이렇게 넣어드릴게요. 와, 일렬로 쫙 썼습니다. 몇 개냐면요, 아홉 개예요. 아홉 개, 만원짜리 아홉 개면 구만 원. <laughs> 키 보겠습니다. 십 센티미터 살짝 넘지요? 조금 큰 건 십일 가까이도 되고요. 십 점 삼에서 십일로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는 구 센티미터, 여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요런 느낌. 다리 세 개. 많이 무겁지 않아서 난간대 이대로 다 나가도 되겠어요. 흙 넣고 다육이까지 심어도 무겁지 않습니다. 색깔별로 두 개씩 짝 맞췄고요. 아홉 개지요. 그럼 하나를 노랑을 선물 드려서 짝 맞춰 드릴게요. 열 개가 되는 거죠. 얘는 생긴 모양이 조금 안 이뻐요. 선물로 드립니다. 만 원짜리. 사이즈 좋은 아이들이 왔습니다. 오늘 처음 보여드리는 아이인데요. 다리 보시면 굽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안정감 있죠. 그리고 사이즈가 완전 좋아요. 내경이 거의 십칠 센티미터 되죠. 자, 재는 것 따라 조금 다른데 십칠, 십육 점 팔에서 십칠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하나만 더 볼까요? 십육 점 오 나오는 아이도 있네요. 십육 점 오 나오는 아이도 있습니다. 키도 이 아이가 조금 작은 것 같은데 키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작으면 십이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 사이즈 완전 좋죠. 그냥 사이즈만 좋은 게 아니라 가격이 또 훌륭합니다. 만 사천 원이에요. 개당 만 사천 원. 요거 네 아이 하시면요, 커다란 창 보세요. 손 활짝 펴도 쑥 들어가는 커다란 창 심으실 수 있고요. 군생 심으셔도 좋습니다. 오만 육천 원 세트 무료 배송합니다. 휴식분 왔습니다. 만 팔천 원짜리고요. 다섯 개 구만 원 세트입니다. 키 보시면 구 센티미터, 바깥지름이 십 점 오 센티미터, 내경 보시면 구 조금 모자르네요. 어, 구라고 우겨도 될 것 같아요. 자가 그냥 엉성하게 재는 거라서 타이트하게 재면 구 센티미터 내경 나옵니다. 나무 예쁜 아이들만 모았어요. 우리 빨강이는 요, 여기 살짝 요렇게 유약이 안 묻은 부분이 있네요. 아주 조금이에요. 말씀드렸습니다. 요렇게 식재하면 근데 티 안 나는 부분이 있어요. <laughs> 구만 원 세트에 선물 두 개 따라가요. 사각분 요 아이들 써보시니까 괜찮죠? 사이즈 은근 괜찮아요. 칠 센티미터, 바깥지름이 팔 점 오 나오는 사각분 두 개 같이 갑니다. 키가 날씬한 휴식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개당 이만 원이에요. 가운데 흰색이가 조금 크네요. 제일 작은 걸로 재볼까요? 빨간색이 작아 보여요. 요거 십일 센티미터 봅니다. 바깥지름 구 점 오 정도 나오고요. 내경은 칠 점 오 정도. 약간씩의 차이는 있을 수 있고요. 이런 꽃도 있고요.
이렇게 화려한 꽃도 있고요. 다양하게 섞여 있습니다. 짠! 뒷모습도 예쁘지요. 다리 세 개, 일체형이라서 트거나 갈라진 부분 없고요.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운분 많이 좋아하십니다. 이만 원짜리 다섯 개 십만 원 세트 여기 선물 갑니다. 이렇게 작은 화분들, 하지만 또 키도 있어서요. 작은 목대 있는 아이 심으셔도 괜찮고요. 초화류 작은 아이들, 이제 자구된 아이들 심으셔도 괜찮습니다. 두 개, 두 개 더, 네 개 함께 보내드립니다. 또 창 심기 좋은 아이, 군생 심어도 예쁜 아이, 요것도 이만 원짜리입니다. 키가요 구, 구 센티미터 넘는데 구 점 오 정도 되죠. 네, 구 점 오 센티미터에 바깥지름 십일 점 오, 내경은 십 센티미터 살짝 넘어요. 십 점 오도 되고요, 십 점 삼도 되고요. 그런 느낌. 어우, 진짜 이거는, 어, 도화지에 그림 그리듯이, 캔버스에 그림 그리듯이 아주 멋있습니다. 다육이를 안 심어도 작품인데 여기다 다육이를 심으면 더 작품이 되겠지요. 팔만 원 세트에는 또 요 화분 하나 선물 따라갑니다. 흑사랑분이에요. <laughs> 쏘다 따라했어요. 옆에 지나가면서 흑사랑분 하고 <laughs> 지나가길래. 어, 뭐 제가 늘 화분만 소개하니까 특별한 얘기거리가 없어요. 제 일상이 뻔해가지고 재밌는 스토리가 없습니다. 뭐 있는 딸내미나 계속 그냥 <laughs> 이용해야죠. <laughs> 흑사랑 키 보실게요. 십 센티미터 정도, 바깥지름이 구 점 오 정도 나오고요. 내경은 팔 센티미터 정도. 이것도 자연스러운 사각이에요. 손느낌 물씬 나는 사각이라서 위에 단면도요 반듯하게 칼자국 내게 자르시지 않고 이렇게 그냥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어느 쪽에서 보는 거에 따라서 높낮이가 약간씩 차이 나는 그런 화분입니다. 흑사랑분도 저보다 여러분이 훨씬 많이 아실 거예요. 저는 요거 유튜브 하게 되면서 흑사랑분 알게 됐거든요. 꽃 그림이 굉장히 사랑스럽고 여성스럽죠. 사이사이에 큐빅도 반짝반짝 있답니다. 자, 요 사각분 이만 팔천 원 세 개, 팔만 사천 원 세트예요. 옆에 아이들은 뭐냐고요? 선물입니다. <laughs> 자연스럽게 세트인 양, 그쵸? 키 칠 센티미터, 바깥지름이 구 센티미터 되는 사각분 두 개 선물 같이 가요. 창이나 군생 심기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은 만 오천 원짜리예요. 거품약으로 멋을 냈고요. 다리 보세요. 깔끔하게 생겼고요. 물구멍 아주 시원하고요. 바깥지름으로 십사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십사 점 오 정도 나오네요. 내경은 십이 점 오 정도. 키요. 키는 팔 점 오 센티미터네요. 다 영 점 오가 걸렸네요. 팔 점 오. <laughs> 개별 판매 가능해요.
남색, 흰색, 노란색, 연두색, 하늘색, 베이지, 보라 빨강 이렇게 갈게요. 쏘다 화분과 쭉 같이 갈 백광 화분입니다. <laughs> 너무 예쁘고요. 여러분의 핫한 반응 감사드립니다. 들으실 분은 들으시고 못 들으시는 분은 못 들으시겠지만 이렇게 그냥 애둘러서 다 말씀드리면 아주 감사드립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감사하다고 연락드리기는 좀 뭐 하고요. 너무 예쁘죠? 써보시고 반응들이 확실히 더 좋으세요. 내경이 팔 센티미터 넘습니다. 이렇게 대략 보시면요. 거의 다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안 되는 건 여기 노란색? 노란색도 팔 센티미터 되네요. 간신히 팔 센티미터가 있고요. 넉넉한 팔 센티미터가 있어요. <laughs> 키는 칠 센티미터가 조금 안 돼, 육 점 오 센티미터, 육 점 오에서 칠 사이쯤 됩니다. 색깔도 너무 예쁘고요. 가볍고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 있어서 또 심심하지도 않고 멋스럽지요. 깔끔하고 진짜 가벼운 게 일단 요즘은 대세잖아요. 난간대도 내놔야 되고요. 화분 들었다 놨다 할 시간이 진짜 수시로 생기잖아요. 그래서 가벼운 건 찬성합니다. 여섯 개 칠만 이천 원 세트입니다. 여기에 선물 갈게요. 예뻐서 사설이 좀 길어졌어요. 구 점 오 센티미터, 키가 십 센티미터. 요 아이 하나 선물로 넣습니다. 육만 원 세트입니다. 그러면 개당가는 만 이천 원이요. 사이즈 보시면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내경으로 칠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거의 칠 점 오 나오네요. 네. 자가 끝에 모서리가 살아서 여기가 좀 그런데요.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딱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어느 색깔이 예쁘죠? 다리 너무 귀엽죠? 다리도 귀엽고 깜찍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육만 원 세트예요. 택배비는 피해 가시면서 선물은 또 하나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 선물 넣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화분입니다. 이 아이들은 개당 이만 원, 네 개니까 팔만 원 세트죠. 아우, 저 파란색도 진짜 흔하지 않은 파란색. 이거는 거의 하늘색과 파란색 중간쯤인가요? 아, 이 색깔 진짜 독특하니 예쁘죠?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정확한 블루 이름을 알고 싶은데. 진한 파랑은 아니면서 하늘색도 아니면서, 그쵸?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넘게 나오고요. 내경은 여기쯤 잴까요? 그럼 십일입니다. 그리고 키는요 십 센티미터예요. 노랑도 보세요. 이렇게 예뻐요. 아주 그냥 봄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요. 핑크 예쁘죠? 주황 예쁘죠? 뭐 보통 색깔로 세트를 만들면 한두 가지는 조금 안 예쁠 수도 있고 한두 가지는 너무 예쁠 수 있고 하거든요. 근데 백광은 다 예뻐요. 어떤 색깔을 놔도 다 발색이 좋고요. 각자만의 개성이 있습니다. 여기 팔만 원 세트에 또 선물 하나 가는데요. 요거 내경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키가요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 같이 갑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쏘다화분, 내일도 쏘다화분, 내일 만나요.